좋은 아침입니다. 요나서 1장 8절에서 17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게 속하였느냐 하니, 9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10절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자, 배에 탄 사람들이 이렇게 그 제비를 뽑았는데 요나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요나에게 이 재앙이 왜 우리에게 임했고 너는 도대체 누구냐 이렇게 이제 물었던 것이죠. 너는 무슨 일을 하느냐, 너는 어느 민족이냐, 뭐 이런 것을 물었습니다. 이때 요나가 그들 앞에 정직하게 또 담대하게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히브리 사람입니다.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제가 뽑힌 것이 맞습니다. 제가 여호와의 명령을 어기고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기 위하여서 이 배에 올랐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일이 임하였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죠. 그러자 이 이방 사람들은 두려워하면서 네가 어떻게 그런 일을 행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하늘의 하나님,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방인보다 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방인보다 더 쉽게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을 요나를 통하여서 반영하여 보게 됩니다. 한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에게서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모습이 있죠. 자신이 뽑혔을 때 살려주세요, 저는 억울합니다, 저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앞에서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이다, 내가 하나님께 불순종하였으므로 이와 같은 일이 임하였다라고 밝히는 모습에서 한때 실수하고 범죄하지만 불순종하지만 기본적으로 그가 정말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였다는 사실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요나를 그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시려고 하셨는지를 이것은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에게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에게 부족함과 불순종이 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고쳐서라도 사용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요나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11절입니다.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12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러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우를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 하니라. 13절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하지 못하는지라. 14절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다 하고 15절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끝인지라. 자, 요나의 사정을 들은 그들은 어떻게 해야지 이 파도가 잠잠하겠느냐고 하자 요나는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자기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풍랑을 그치게 하실 것이라고, 나 때문에 이 풍랑이 일어난 것이라고 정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배에 타고 있던 모든 사람들은 그 말 듣고 재수 없이 너 때문에 우리가 이 고생한다고 하면서 던지는 것이 아니라요, 할 수만 있으면 그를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방향을 틀어서 풍랑을 이제 피하기 위해서 포구로 돌아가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파도는 점점 더 흉용해졌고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 요나를 던지는 순간까지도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라고 하면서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는 그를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러자 정말로 요나의 이야기대로 바다가 즉시 잠잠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사실 요나는 이방 사람, 자기들의 원수인 니느웨가 용서받는 것이 싫어서 하나님을 피하려고 했지만 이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은요, 요나 때문에 이미 큰 피해를 보았습니다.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짐들을 다 버렸고요, 죽을 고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만 있으면 그를 살리려고 하는 모습에서 하나님의 백성보다 더 이웃을 사랑하는 이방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우리가 너무 쉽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너무 쉽게 판단하면서 실상 여기 지금까지 본 내용이 무엇입니까? 믿지 않는 사람보다도 더 기도하지 않는 우리 모습, 믿지 않는 사람보다도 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모습, 믿지 않는 사람보다도 더 하나님께 쉽게 불순종하는 모습, 믿지 않는 사람보다도 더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들 정말 심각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되자 그들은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게 되었고요. 자, 16절 한번 볼까요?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함으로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하였더라. 17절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이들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이 사건에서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께 서원을 했습니다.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이런 서원이겠죠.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비록 그가 범죄하고 실패했다 할지라도 진짜 그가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영향을, 그러니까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여호와께 서원을 하게 하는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한편 요나는 물속에 던져질 때 자신은 불순종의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아 마땅하다. 그래서 이제 나는 끝난다 생각했겠죠. 왜냐하면 사실 그 흉흉한 바다에 던져진다는 것은 뭐 수영을 잘한다고 살아날 수가 있겠습니까? 뭐 어떻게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끝이라고 생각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그를 삼키게 하시고 밤낮 3일을 고래 뱃속에 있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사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born again, 중생의 깊은 체험을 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요나가 3일 고래 뱃속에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3일 동안 이 음부에 내려갔다가 부활하실 것에 대한 또 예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어쨌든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으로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요나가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지만 그래도 자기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또 자기가 불순종함으로 이와 같은 일이 있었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자기를 던질 때에 잔잔해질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비신자보다 더 하나님 때때로 경외하지 않고 더 하나님 불순종하는 모습이 있을지라도 우리 안에 여호와를 경외함이 사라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이 간증대로 정말 그를 던졌을 때에 바다가 잠잠해지는 것을 보고 이방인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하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끝까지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려고 했던 이방인의 사랑의 모습도 보게 되고, 또 끝까지 자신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죽어서 끝난다고 생각했지만 끝까지 요나를 포기하지 않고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그에게 도리어 더 깊은 중생의 체험을 허락하시는 하나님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정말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 알므로 말미암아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도 그 하나님의 마음 가지고 이방인 한 사람 포기하지 않는, 정말 영혼들을 향해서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다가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